맙소사, 아무래도 이건 신비로운 사막의 나라에 오게 된 것 같다.
어? 어디서 봤는데?
그 어쩌자고 똘똘이한테 수정보석을 조립하라고 했나?
어, 그렇지 참. 빠르르르 뾰롱 뾰롱 뾰로롱. 민트 요술알로 변해라. 아, 어떡하나. 좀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. 으아, 참. 지금 한창 케이크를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. 응? 응?
돌석아!
좋았어. 빠르르르 뾰롱 뾰롱 뾰로롱. 민트 요술알로 변해라. 야!
저런! 자, 얘야, 어서 이 사람들 잡아라. 꼭 잡아라. 놓치면 안 된다. 쬐까, 천만다행이다. 살아남은 사람은 너무 나뿐인 것 같구나. 얘야, 그만 울거라. 자, 이제 목숨은 건졌으니 너희들 살 곳을 찾아가거라.
얘야, 넌 어쩔래? 하기야 갈 곳이 없겠지. 그럼 나하고 같이 살래? 그래라. 그럼 날 아버지라고 부르려무나. 나도 외로운 처지니 서로 의지하며 살아보자. 이만한 것도 천행으로 알아야지. 살다 보면 괜찮아질 게다. 밥이 다 돼가니 먼저 들어가거라. 자, 시장이 반찬이라고 했다. 어서 먹자. 아니, 왜 이러고 있느냐. 배가 고플 텐데. 어서 먹어. 자.
싫어, 싫어요!
아니, 저런 제가 어딜 가느냐. 에이, 이런. 에이, 어린 것이 집 생각이 나는가 보구나. 그래, 안다. 하지만 내가 있으니 걱정하지 말아라. 돈 많이 벌어서 맛있는 음식에 비단옷도 사줄 거야. 그리고 글공부도 해서 훌륭한 사람이 돼야지. 춥다, 들어가자. 돌석이 착하지? 자, 어서 가자. 아니, 그럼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난 얌전한 여자인걸요. 어? 뭐야? 그런 게 아니라요.
다음 이야기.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. <laughs>